결국 오태민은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생각이 변함이 없고 맞았던 이유는 운이 좋았던 것도 있지 물론. 근데 오태민 주변에 그 수많은 유학파들이 다 틀렸던 이유는 결국은 비트코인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을 몰랐던 거다.
그리고 미국이 거기다가 대응한다고 미국이 CBDC를 달러 기반으로 만들어 버린다. 그러면요, 지금 시스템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런 달러는 만들 수가 없다니까요. 미치면 만들겠죠. 미치면. 저는 비트코인을 없앨 수 없다라고 보는 입장에서 현실주의적 스탠스를 취하는 것이 관료들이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비트코인 혁명하고 지금의 이 은행과 기축통화 시스템하고 공존하는 유일한 방법은 CBDC 같은 것이 아니고 간접적 소유를 하게 하는 겁니다. 간접적 소유. 비트코인을 아무나 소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소유하게 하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ETF잖아요. ETF. 이 결론에 이들이 못 도달할까요? 금방 도달합니다. 공부하면 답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건 되게 좋은 질문이네. 스테이블 코인 허용 및 확대를 통한 미국채 수요 증진은 사실상 CBDC와 경제 효과가 동일한 거 아닌가요? 이거 지정학적 맥락에서 미치는 영향을 어떻게 보시나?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네. 이게 있잖아. 내가 이번 주 수요일에 한양대 비트코인 화폐철학 최고의 과정의 마지막 강연을 내가 하게 되는데요. 수료식 날 그때 강연의 주제가 유로달러예요. 유로달러. 예, 유로달러를 얘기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그 유로달러를 사실은 미국이 막았어야 돼. 1960년도에. 유로달러를 미국이 안 막았어. 근데 그로부터 이제 60년 후에 2020년대 중반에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이 안 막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왜 그러냐면 유로 달러를 안 막은 이유나 스테이블 코인을 안 막은 이유나 똑같아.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 내가 패치워크라고 했잖아. 패치워크. 그러니까 내 주변의 지인들이 다 유학파들이고 공부를 많이 했어. 근데 내가 이번에 느꼈어. 내가 우리 새끼들 세 마리를 전부 유학을 안 보내. 왜냐하면은 내가 돈이 없어 안 보내는 게 아니라 유학이 필요 없다라는 걸 내가 진심으로 생각하는 깊은 마음의 이 단전으로부터는, 물론 가서 배우는 게 있겠지. 그거는 그러나 우리가 기대했던 걸 배우는 게 아니고 다른 차원에서 배우겠지. 그래서 나는 굳이 유학을 보내지 않아. 왜냐하면 내 주변 다 유학파들이었어. 근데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들이 헛발질하는 걸 내가 보면서, 아, 이들은 미국에서 5년, 6년을 유학하면서 미국을 전혀 이해를 못했구나. 이 얘기를 내가 5년 전에 했다면 여러분들은 이 새끼는 미친놈이고 그분들이 준수하다고 생각했겠지. 왜냐하면 그분들의 생각이 여러분의 상식과 부합하고 오태민의 생각은 되게 peculiar하거든. 되게 이상하거든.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가는 이 시점에서 나만 맞고 그들이 다 틀렸어. 그 뭐냐? 미국을 전혀 이해 못했다는 거야. 유학 간다고 미국 이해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외국인이 한국에 와갖고 대학가에서 술 먹는다고 한국 이해한다고 얘기하면 돼, 안 돼? 답은 책에 있어. 유로 달러를 공부하면 돼. 유로 달러를. 왜 미국은 유로 달러를 안 막았을까? 미국 연준이 관할하지 않는 외해외에 있는 달러 뭉치. 이거 골치 아프잖아. 이걸 왜 안 막았을까? 안 막지. 미국은 패치워크야.
왜냐하면 굳이 막으려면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막지 않아서 생기는 이점도 있거든. 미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실용적이야. 스테이블 코인, 그게 관할하지 않는 달러야. 해외 막 돌아다녀. 테더를 막 기소하려고 그랬어. 미국 남부지검에. 근데 이번에 미국 남부지검장 누가 됐어? 트럼프가 누구 선임했어? 미국 남부지검이 서울 남부지검하고 똑같아. 금융사건 관할하는 데야. 미국 남부지검장이 진짜 미국 검찰의 노린자이거든. 거기가 원래 테더, USDT를 괴롭히던 데야. 제이 클레이튼이야, 제이 클레이튼. 제이 클레이튼을 남부지검장으로 선택한 트럼프의 선택이 있어. 테더도 의식하고 있는 거야. 자, 테더 막으려고 했지. 근데 안 막아. 왜냐하면 USDT 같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주는 게 훨씬 많거든. 그 이유가 1960년대에 유로 달러가 미국한테 줬던 거랑 똑같아. 달러에 대한 새로운 수요처, 달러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해. Why not? 그런데 말이야, CBDC는 얘기가 완전히 달라. 미국이 만약 미국 연준이 CBDC를 뽑아내면 말이야, 그거는 일본 중앙은행, 유럽 중앙은행, 한국 중앙은행 반발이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CBDC는 못하는 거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 차이를 이해해야지 되는 거야. 이게 사회과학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미묘한 차이를 잡아내야 돼. 똑같은 거 아니야. 뭐가 똑같아? 다르지. 이게 바로 공식화된 것과 비공식적이지만 똑같은 것과는 다른 거야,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그걸 경험하고 있잖아. 나는 아니 비트코인, 비트모빅 거래하면 되지. 공식적인 사이트에서 거래하나 비공식적으로 P2P를 거래하나 뭐가 차이 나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그 차이 때문에 잠을 못 잤다며. 이해돼? 내가 미국이라도 CBDC는 못해. 왜냐하면 완전히 동맹들 엿 먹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스테이블은 why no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못해 모비코인. 난 막지 않았을 뿐. 바로 그거야. 이 쥐들이 하는데 내가 그거를 애써서 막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동맹들한테 할 말도 있는 거지. 야, 내가 막으려고 했더니 이게 관할이 다르고 말이야. 참 힘들다. 근데 CBDC 뭐야? 내가 우리 연준이 찍어내는 거잖아. 여러 중앙은행들 엿먹으라고. 이 엿먹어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3% 와갖고 터뜨렸던 폭탄에 대해서 이번 주 수요일에 가서 자세하게 유로 달러하고 비교해서 미국이라는 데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결국 오태민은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생각이 변함이 없고 맞았던 이유는 운이 좋았던 것도 있지 물론. 근데 오태민 주변에 그 수많은 유학파들이 다 틀렸던 이유는 결국은 비트코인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을 몰랐던 거다. 그게 너무 당연한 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네. 나 미국 유학파 그러면 우리가 막연하게 영어 잘하고 말이야. 미국을 알 것 같지. 아니야. 미국 몰라. 가고 열심히 학점 따고 와갖고 미국을 안다고 착각은 하는 거지. 미국을 몰라. 미국을 알려면 미국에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물론 미국 사람들은 미국에 살아서 더 잘하는 게 있겠지만은 그런 농담이나 맥락 이런 게 있지만 지정학, 역사적인 지정을 공부해야 돼. 그래야 미국의 행동 반경을 알 수 있는 것이.